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5월 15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잔잔한 파도가 일렁입니다. 편안하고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묵묵하고 믿을만 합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는 없어서 지루함을 느낄 수도 있는 날입니다. 연애운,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인연입니다. 시너지가 나는 관계입니다. 오랫동안 유지하세요. 행복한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꼭 잊지 마세요. 금전은 점진적으로 나아갑니다. 맡은 바를 해내니 절로 풍요롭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에게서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계획대로 추진하고 싶으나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쉽지만은 않습니다. 성이 차지 않더라도 작은 일부터 천천히 시작하셔야 합니다. 티클 모아 태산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상황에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듬직한 리더의 모습으로 데이트를 이끌어 보세요. 신뢰와 사랑이 단단하게 쌓이는 하루가 되실 겁니다. 금전은 재능과 실력은 출중하지만 아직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아직 아침이 오지 않았습니다. 초조해하지 않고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봄바람이 따뜻하게 불어옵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아픔에 대한 보답이 있는 날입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이 열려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길 바랍니다. 연애운, 서로에 대한 불신, 오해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대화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솔직한 대화를 나눠보아야 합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생깁니다. 어려움이 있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이 됩니다. 나의 뜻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행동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토끼띠분, 물질적인 결실은 미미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유롭고 충만해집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진 경험과 깨달음을 얻어가는 날입니다. 연애운, 그동안 인내하고 노력한 결실을 맺습니다. 아름다운 해피엔딩입니다. 모든 일이 좋게 풀리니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보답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운, 능력이 많아도 겸손하게 행동하면 좋은 일들이 절로 생깁니다. 큰 욕심 없이 노력을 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가진 것을 베풀 때 행운이 들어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모든 상황이 만족스럽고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편안히 즐겨도 좋습니다. 겸손하고 부드러운 리더십이 효과를 보는 날입니다. 연애운, 오해가 풀리고 가까워집니다. 어둠이 걷히고 밝은 해가 떠오르는 때이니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면 좋겠습니다. 숨김없이 내 마음을 드러내 보세요. 금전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이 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해 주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니 힘차게 나아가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 상황이 좋게 풀리는 듯 하나 스스로의 자만으로 인해 일이 엉켜버립니다. 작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성찰과 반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연애운, 생각이 너무 많아 실행으로 옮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너무 많은 생각으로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 이럴 때는 마음을 가볍게 먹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어차피 해야 한다면 일단은 임하는 편이 낫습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손해보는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말띠분, 얼었던 눈이 점차 녹고 새싹이 돋으려고 합니다. 새롭게 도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서 함께 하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활활 불타는 사랑입니다. 열정이 불타고 애정이 넘칩니다. 콩깍지가 씌어 갑작스럽게 사랑에 빠집니다. 인기가 절로 많아지는 날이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 금전운, 험난한 여정의 끝이 보입니다. 정상에 다다랐습니다. 함께 할수록 좋습니다. 더욱 힘을 내어 박차를 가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양띠분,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상황은 좋으나 의심이 많아 화를 자초합니다. 망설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믿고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의심은 상대를 지치게 합니다. 금전운, 여러 사람과 더불어 행복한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간에 이루어집니다. 뜻을 모아보세요. 가는 길은 험하지만 그 끝은 달콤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길을 잃은 이방인입니다. 머지않아 귀인의 도움으로 올바른 방향을 찾습니다. 문제를 겪고 있다면 망설이지 않고 주변인들에게 도움을 청해 보세요. 연애운, 높고 험난한 산을 겨우겨우 올랐으나 눈앞에는 건너야 할 깊은 바다가 또 펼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우울감에 휩싸일 수 있으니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 금전운, 가는 길을 가로막는 방해물이 생깁니다. 그러나 굳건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나아가면 이내 정리됩니다. 오늘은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닭띠분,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 믿고 따르는 모습입니다. 지금의 신뢰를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큰 행복과 성취를 이룰 수 있답니다. 연애운, 실외 활동보다는 실내에 머무르는 편이 좋습니다. 짝꿍과 단둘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사랑이 모락모락 피어납니다. 금전운, 풍성한 열매가 맺혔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탐욕을 채우기 위함이 아닌 널리 베풀라는 의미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겸손한 자세로 베풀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개띠분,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은 날입니다. 기쁜 소식이 찾아옵니다. 저절로 풍성해지는 때이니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연애운, 해결책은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지만 조심하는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문제가 곧 해결됩니다. 금전은 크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쌓은 덕행으로 사람들이 알아서 도움을 주고자 찾아옵니다. 주변의 조력으로 문제가 순조롭게 해결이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마무리하고 청산하는 시점입니다. 지금의 성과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편이 좋습니다. 도움을 받은 만큼 베풀어야 탈이 없다는 것을 꼭 잊지 마세요. 연애운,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최대한 삼가하는 편이 좋고 그러나 할 수밖에 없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금전운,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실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잠재의식에게는 농담이 통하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거나 선택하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당신이 마음속으로, 즉 의식하는 마음으로 생각한 것은 무조건 전부 실현시켜 버립니다. 그 예로 당신이 나는 승진하고 싶지만 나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다고 말한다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그와 반대로 나는 반드시 승진하고야 말겠어 라고 말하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받아들여 당신의 소원을 이루게 해줍니다. 이것이 나는 실패할 거야 라든지 잘 안 될 거야 라는 부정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말을 심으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의 말을 일단 받아들이고 나면 그것을 꼭 이루어내고 맙니다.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변화되어 갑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을 때 당신은 보다 긍정적이고 매력적인 자신, 행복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무심코 던지는 한마디 말이나 마음가짐에도 더욱 주의를 기울이세요. 다른 사람에게 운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당신이 저것은 교활한 짓으로 얻은 행운이야 라고 부정적으로 평가한다면 당신의 진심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신은 그 사람의 행복을 시기하여 그에게 행운이 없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잠재의식은 진심에 대해서만 반응합니다. 따라서 행운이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당신의 부정적인 마음을 받아들여 당신에게 행운이 오지 않도록 작용하기 시작을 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바라보고 아름답고 좋은 생각으로 채우세요. 당신이 진실로 행운, 부유함, 건강을 바라고 있고 또 그것을 부정하고픈 생각이 없다면 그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잠재의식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당신이 생각한 대로 실현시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